퇴근 후 한판 오랜만이다 여러분. 오늘은 이번 주 무료 영웅 나지보. 아, 그리고 디아블로를 한동안 안 했는데 이제 디아블로 또 이 점 삼 패치가 나온다고 하네요. 이렇게 꾸준히 패치를 해줘서 좋을 따름입니다. 또 악사로 한번 달리고 부두술사로 달리고 여러 직업으로 한 번씩 달려봐야겠다. 일단 우선은 나지보 갑니다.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음, 일요일인데 사람이 없네요. 아, 아니네요. 금방 되네요. 아바투르 있고, 음, 나지보. 디아블로 쓰리에서 부두술사죠. 요즘 다시 독진부두가 계속 유행 중인지 궁금하네요. 아, 맞네. 제 마법사 뱀점화봉을 먹는다는 게 아직 뱀점도 못 먹었구나.
자, 끝없는 전투를 준비해라.
아, 이제야 알겠.
살고 싶다면 말이지.
어서 저것들을 없애자. 난 다른 할 일이 많다.
나도 함께하지.
음,
사원이 열리기까지 십 초 남았다.
꼬봉들을 많이 죽일 때마다 이런 것도 있네요. 부두.
오, 사, 삼, 이, 일.
오,
물론
서로 죽고 죽이거라.
뭘 찍을까요? 건물을 잘, 일단은 전 영웅을 잘 죽이고 싶어요.
혼령들이 축복을 내리는군.
적들을 부두술을 최대한 많이 걸겠습니다. 음, 지금까지 몇 추가된지 나오네요. 십오, 구.
망설이는
컨트롤을 잘해야겠네요. 부두술사, 아, 사 초.
사원 안에 태양빛이 점점
지체할 시간이 없다.
나를 도와다오.
커져간다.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물론
수병이라 이 휘레 제대로 처치해.
재밌어.
돌격병만 해당하고 이런 건 죽여도 안 오릅니다.
망설임은 없네.
나를 도와다오.
아, 특성을 선택해라.
이 길이 확실하네.
어이구 어이구.
특성을 선택해라.
가서 치료를 받는 게 좋겠어요.
음, 사원의 힘이 바닥났다.
물론이지.
너희들 내 생각이 강하구나.
그리고 머리 위에 있는 게 아바투르 캐릭입니다. 가끔 아바투르 하는 아군이 있으면 아바투르 맨날 뭐 하는 거냐고 사람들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이제야 알겠네.
음, 아바투르 그냥 저희 가만히 밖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뭘 합니다.
이 요새를 방어해라.
이 길이 확실하네.
어이구. 한눈 팔다 죽을 뻔했어요.
혼령을 부르는
응? 뭐지? 죽겠는데?
특성을 선택.
지체할 시간 없네.
나지보 기드빈. 기드빈은 디아블로 쓰리에서 솔직히 이렇게 좋은 아이템은 아닌데. 구리죠. 뭐야.
혼령들이 타락하고
아이템 이름 까먹었네요, 저. 왜 그걸 까먹을 수 있지? 아, 쿠크리. 그래. 쿠크리 정도는 돼야지. 뭐예요, 이게? 로망이야?
아니,
특성을 선택해라.
아, 이제 알겠. 가는.
어이구, 저 맞겠네요.
가는.
어이구, 아파라.
사원의 마음도 이제 장미의 것이다. 내 생각이 그 전까지 특성을 선택해라.
초당 이백이십이 엄청난 거죠, 데미지.
지체할 시간은
하지만 전 덩치를 하겠습니다. 왜? 그냥 좋으니까 덩치가.
일어나라 펜치야, 이 땅을 지키라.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자.
가는.
좋아요.
음, 이게 나쁘지 않아.
우리 계속해요.
지키기도 하지.
아이고, 아군을 가둬버렸네요, 제가.
정확한 공격이.
학살의 시
뭔가 딱히 임팩트 있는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지만
네 주인이 부르노라. 아, 이제 알겠다.
생체를 초토화시켜
계속 이렇게 싸우자.
알 누르면은 바닥을 이렇게 꽝 찍을 수 있네요.
사원의 빛이 점점 커져 곧 사원들이 나의 눈 속에 찬란하게 빛나.
전력
특성을 선택해라.
혼령들이 바라보고
재주는 좀 있구나. 인정.
어둠이 널
요새를 파괴했다.
룩소리아. 이십구 궁극도 한번 찍어봐야 되는데요.
가는
일단 찍으니까 대충 피는 삼백삼십에 이백 정도 많아. 외롭지 않아요. 부두술사는 외롭지 않아요.
내 주인이 부르노라.
친구들이 많습니다. 부두는 외롭지 않다.
혼령들이 바란다고 속삭여.
그리고 거미 친구도 있고 좀비 친구도 있기 때문에. 얘들아, 다구리! 둘러싼 채로 이 때리는
망설임은
한타 때 이 덩치 말고 있던 그 혼령? 굶주린 혼령 하면은
아주 멋져.
그 광역딜이 좋아가지고 한타 때 좀 유리합니다. 좀비 친구들이 대신 맞게 하고
일어나라 덩치, 이 땅을 지키고 형상이 없는 땅.
형상이 없는 땅에 가라.
오자.
쭈! 역시 부두술사.
성체를 파괴.
부두술사는 외롭지 않아요.
말해보자.
친구들이 많습니다.
승을 선택해라.
오! 하지만 죽음의 기사도 만만치 않습니다. 친구들이 많아요. 저보다 더 많네요. 빨리 도망갑시다.
그런 시간에
야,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증가. 전 거미를 사랑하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우와!
혼령이 우리를
어이구, 씨. 거미가 엄청 빠르죠? 보통 거미가 아닌데. 이렇게 가다 놓고 거미로. 아서스, 너는 죽은 목숨.
이제
이것이 부두술사 나지보의 힘입니다.
혼령들이 친절하지 않을 것.
영웅
나지보는 외롭지 않습니다.
친구들은
친구들이 많아요. 나지보는 왕따가 아니야.
나와라 친구. 나지보는 외롭지 않습니다. 나와라 거미 친구들. 친구가 이렇게 많아요.
나쁘지 않아.
사라져.
오! 제 덩치가 아니었. 도망가야 해요.
나의 마음 성은 제어하면 수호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
오, 쟤 이런 나쁜 놈. 와, 너무하네.
치유의 샘으로 가세요.
친구 치유의 샘으로 가라지만, 어이구, 제가 같은 편을 가둬버렸어요. 어이구, 욕먹겠네.
저들의 선체가 무너지는
너무 슬퍼요. 이럴 수가.
지체할 시간.
죽어라 이놈들. 마나가 없는 나지보는 마을로 돌아갑니다. 어이구 아파라. 까불다 죽었어요. 세상에.
끝나.
사 초 동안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도우러 가네.
이십 특성이 뭐 있냐면요. 오,
난 저 세상에 아는 친구들이 있다네. 지체할 시간은
나지보는 용병이라도 혼자서 잘 싸울 것 같습니다. 잘 보십시오. 이것이 나지보의 위력입니다.
지금 도우러 가네.
이럴 수가. 나지보는 외롭습니다. 친구들이 쿨타임이에요.
혼령들이 바라보게 속삭.
거미는 몸빵을 뭐 할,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레벨 십구 되면은 뭐 다른 캐릭터들도 <laughs> 이
치료를 받고
혼령들이
정도로
되찾게나.
바라보게 속삭.
수상 일 대일 할 수 있지 않나? 어쨌든 부두술사는 사랑입니다. 부두는 사랑이에요. 가슴이 시키는 트롤.
부두술사,
아, 이제야 알겠.
좀비 친구들, 거미 친구들, 두꺼비 친구들, 그 뭐야 얘, 덩치, 외롭지 않습니다. 다 이거 소환술이네, 소환술.
이제 끝났다. 내 땅에서 나가거라.